고양국제꽃 박람회 현장에서 진행되는 생방송 아침이 좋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한 분 더 모셨습니다.
더 있어요.
요즘 이분은 꽃길만 걷는다고 해요.
어.
트로트 가수 윤수현 씨.
네, 안녕하세요. 가수 윤수현입니다. 이 꽃 가득한 이곳에 이렇게 오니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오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laughs> 예, 이 올봄이 가기 전에 어서 고향 국제꽃 박람회에 오셔가지고 꽃길도 걸으시면서 이 아름다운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요, 사랑 가득한 노래, 아주 야무진 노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따 뵐게요.
네, 윤수현 씨의 사랑 노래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죠. 윤수현 씨의 사치기 사치기입니다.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을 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을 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네.